皆さんこんにちは 조승연입니다. 자, 오늘은요, 일본어로 있다라고 표현할 때 어떠한 표현을 쓰는지 저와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무엇 무엇이 있다라고 할 때 그 대상이 사물이던 사람이던 또 동물이던 식물이던 간에 무조건 있다 혹은 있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나타내곤 하는데요. 자, 일본에서는 그 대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 있다라고 표현할 때 다른 표현들이 쓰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부분 저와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이어서 한정 표현이라고 해서 무엇 무엇밖에 없습니다. 혹은 무엇 무엇만 있습니다. 라고 일본어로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늘의 핵심 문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コーヒーの上にジュースがあります라고 하는 예문이 나와 있는데요. 자, 먼저 이 上に라고 해서 위치를 나타내는 표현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도 위치를 나타내는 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먼저 위에 있다라고 말하고 싶을 경우에 먼저 위부터 살펴볼게요. 자, 일본어로는 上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자, 반대로 아래라고 할 경우에는 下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예를 들어서 방 안에 혹은 뭐 교실 안에 안이라고 하는 개념은 일본어로는 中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죠. 자, 뭐 오른쪽 왼쪽도 있을 텐데요. 자, 일본어로는 오른쪽과 같은 경우에는 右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왼쪽 편은 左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문에는요, 上に라고 해서 우리 조금 전에 배웠죠. 위라고 하는 위치를 나타내는 명사와 자, 그 다음 に라고 하는 조사가 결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に라고 하는 조사는 위치를 나타낼 때 주로 이렇게 많이 나오는 조사인데요. 우리도 어떤 말을 할 때 위에 있습니다. 혹은 뭐 아래에 있습니다. 혹은 장소를 나타낼 때 회사에 있습니다. 학교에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우리 에라고 하는 조사를 쓰는데요. 바로 이 에에 해당되는 일본어의 조사가 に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위치를 나타내는 그러한 명사들과 이 に를 결합을 시키면 바로 上に라고 하면 위에 라는 표현이 되겠고, 그 다음 아래에 라고 하고 싶을 경우에는 그렇죠, 下に라고 해서 이 위치를 나타내는 명사와 に는 같이 붙어서 많이 나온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コーヒーの上にジュースが라고 해서 커피 위에 주스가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뒤에 あります라고 하는 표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조금 전에 일본어에서는 있다라는 표현이 좀 대상에 따라서 다르게 쓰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일단 일본어로는 있다라고 표현을 할 때 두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いる라고 하는 표현과 ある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자, 이 두 가지 표현은 두 개 다 한국어로 바꿀 때에는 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요, 이 차이는 뭐냐 하면 いる와 같은 표현을 쓸 경우에는요, 일단 움직이는 대상이 주어로 올 때 바로 이 いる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자, 움직이는 대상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사람이라든지 동물과 같이 자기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이 주어로 왔을 경우에, 자, 예를 들어서 사람이 있다 라고 할 경우에는, 자, 일본어로 사람은 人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자, 사람이 있다 라고 말하고 싶을 경우에는 바로 이 표현을 써서 人がいる라고 하면 바로 사람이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밑에 있는 ある라고 하는 표현은 반대로 이번에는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표현할 때 이 표현을 쓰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책상이 있다, 노트가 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꽃이 있다라고 표현할 때, 자, 이 명사들은 전부 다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그러한 명사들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표현들이 주어로 왔을 경우에는, 자, 반대로 いる라는 표현 대신에 ある라고 해서 무엇 무엇이 있다라고 표현을 한답니다. 자, 책상이 있다라고 말하고 싶을 경우에는요. 자, 책상은 일본어로 그렇죠. 机인데요. 机がある라고 하면 책상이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요, 우리 없다라고 하는 표현을 각각 어떻게 하는지, 자, 반대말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반대말도 물론 두 가지 표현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두 가지로 나눠서 구분을 할 수가 있겠죠. 먼저 없다, 사람이라든지 동물 등이 없다라고 말하고 싶을 경우에는 いない라는 표현을 씁니다. 人がいない라고 하면 그렇죠. 사람이 이번에는 없다라는 표현이 되고요. 자, ある의 반대말은 ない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책상이 없다 라고 할 경우에는 그렇죠. が라는 조사 써서 机がない라고 하면 책상이 이번에는 없다라는 또 표현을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표현 지금 배워보셨는데요. 우리 나온 김에 정중체로는 어떻게 하는지 바꿔보자고요. 자, 있다, 없다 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정중체로 바꾸면 그렇죠. 있습니다와 없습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을 해야 되는데요. 자, 우리는 이처럼 네 가지 형태를 외워야겠죠. 자, 먼저 いる의 그쵸, 정중체로 가볼게요. 자, 일본어로는 います라고 합니다. 자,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이번에는 말을 해볼게요. 그렇죠. 人がいます라고 하면 이번에는 습니다의 표현이 되고요. 자, 그 다음 ある와 같은 경우에는 자, 마찬가지로 ます를 붙여서 あります라고 하면 있습니다. 라고, 어, 어, 있습니다. 라고 해서 사물이 있다 라고 표현을 할 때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부정 표현으로 가볼 텐데요. 이번에는 いない,ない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시면은요. 자, いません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무엇 무엇이 없습니다 라고 할 때 이 いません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요. 자, 이번에는 사물이 없다 라고 하고 싶을 경우에는 일본어로는 ありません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네 가지 표현들 이렇게 해서 각각 정중체와 기본 형태 살펴보셨는데요. 자, 여기서는요, ジュースがあります라고 해서 무엇 무엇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ある라고 하는 표현의 정중 표현 나와 있죠. 자, 커피라든지 주스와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움직일 수 없는 어, 것들이기 때문에 いる 라는 표현보다는 ある를 써야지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은 어떤 선반 위에 먼저 커피가 있고 그 위에 주스의 잔이 뭐 놓여져 있는 그런 상황 같은데요. 자, 다시 한번 살펴보면 コーヒーの上にジュースがあります라고 해서 커피 위에 주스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총 정리해보는 의미에서 이번에는 야마다상이라고 해서 야마다 씨가 회사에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에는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야마다 씨는 사람이잖아요. 어떤 표현을 써야 될까요? 그렇죠. いる라는 표현을 써서 회사에 자, 장소를 나타내는 조사 に를 써서 야마다상와 会社にいます라고 하면 그렇죠. 야마다 씨는 회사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잘 되셨나요? 자, 이어서 핵심 문법 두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에는 一つしかありません이라고 해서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한정 표현 나와 있고요. 자, 그 뒤에는 ありません이라고 해서 우리 조금 전에 배웠죠? ある라는 표현에, 그쵸? 부정형의 정중체가 바로 ありません이라는 표현이었는데, 자, 먼저 한정 표현 어떻게 무엇 무엇밖에 없다라고 표현을 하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しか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말로는 무엇 무엇 밖에 라고 해석이 되는 표현입니다. 우리도 이 밖에 라고 표현을 할 때에는 뒤에 어떠한 문장들이 많이 오나요? 그렇죠. 뭐뭐 밖에 뭐 없습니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부정 표현이 되게 많이 따라오게 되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이 핵심 문법 본문에서도 しかありません이라고 해서 부정 표현이 뒤에 왔음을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천엔밖에 없습니다. 우리 돈이 천엔밖에 딱 그거밖에 없어요 라고 표현을 해볼까요? 자, 천엔과 같은 경우에는 어, 무생물의 개념이기 때문에 어떠한 동사를 써야 되죠? 그렇죠. ある라는 표현을 써야 되는데 뒤에 부정 형태가 와야 되기 때문에 자, ある의 부정형 ない를 써야 되, 되겠죠? 자, 이 ない의 또 어, 정중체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ありません이 되기 때문에 천엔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을 경우에는 이 しか를 써서요. 그렇죠. 千円しかありません이라고 하면 저 천엔밖에 없어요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한정 표현 또 한 가지 표현이 있는데, 자, だけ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한국어로는 무엇 무엇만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이 이어질 경우에 이 만에 해당되는 표현이 일본어의 이 だけ인데요. 자, 여러분들은 이 しか와 だけ를 같이 외워두시면 똑같이 한정을 하는 거지만, 자, 뉘앙스는 각각 다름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조금 전에 배웠던 しか와 같은 경우에는 뒤에 부정 표현이 많이 따라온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가 자, 이 だけ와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무엇 무엇만 뭐 있다라는 식으로 뒤에 긍정 표현이 많이 오게 됩니다. 자, 예문은요, 보면 당신뿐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도 뭐 사랑하는 연인끼리 너밖에 없어 뭐 이런 말씀 많이 나누실 거예요. 자, 바로 그 표현이 だけ를 써서 あなた 당신이라는 표현과 だけ를 붙여서 あなただけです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렇죠. 당신 뿐입니다. 당신밖에 없어요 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를 가진 문장이 だけ라는 표현인데, 자, 제가 조금 전에 しか를 돈으로 예문을 들었었는데요. 자, 반대로 그러면 저 천 원만 뭐 이런 식으로 말하고 싶을 때 이 だけ를 한번 써볼게요. 千円だけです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번에는 천엔만 뭐 예를 들어서 주겠습니다 라든지 그런 식으로 だけです라는 문장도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일단 이 しか와 같은 경우에는 앞에 명사가 오고 だけ도 마찬가지로 앞에 명사와 결합이 돼서 각각 밖에와 무엇 무엇만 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쓰인다는 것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핵심 문법에서는요, 一つ라고 해서 우리 숫자를 사물의 개수를 셀 때 어떻게 하는지 배워보셨잖아요. 먼저 한 개는 一つ였고요. 그렇죠. 두 개는 二つ. 그 다음 세 개는 三つ. 나온 김에 다 열 가지 살펴볼까요? 四つ라고 하면 네, 네 개였고요. 다섯 개 어떻게 됐죠? 五つ. 그 다음 여섯 개는 六つ. 그 다음 일곱 개는 七つ. 그 다음 여덟 개는 그렇죠. 八つ. 그 다음 아홉 개와 같은 경우에는 九つ라고 합니다. 그 다음 뭐 열 개는 뭐 十라는 표현을 써서 어 뭐 十個라는 식으로도 표현하기도 하고 頭라는 표현으로도 우리 세기도 했었는데, 자, 일단은 이러한 표현들 뒤에 이 しか를 붙여서 본문에서는 하나밖에죠. 一つしかありません이라고 해서 자, 이 ある의 정중체 부정 표현으로 연결을 해서 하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이 あります 정중체에 있습니다. 의 부정 형태는 ありません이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자, 그럼 핵심 문법 세 번째 표현으로 갈게요. 자, 먼저 우리 고, 소, 아, 도라고 해서 이그저 어느로 제가 외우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기억하시죠? 자, 이 뒤에다가 다양한 표현들, 예를 들어서 こ를 붙이면 그쵸, ここ, そこ, あそこ, どこ라고 하면 그쵸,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장소를 나타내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どこ라고 하면 어디 라는 표현이었는데요. 자, 여기에 또 れ를 붙이면 これそれあれどれ라고 해서 뭐 이것 그것, 뭐 저것, 어느 것이라고 하는 또 지시대명사도 있었습니다. 자, 이 표현 뒤에요. 예를 들어서 이 고소하도, 자, の라고 하는 표현을 붙여볼게요. 자, 이 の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조사의에 해당되는 명사와 명사를 연결하는 그런 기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이 この라고 하면 이, 그야말로 어떠한 것, 사물을 가리켜서 이것이라고 할 때 이 이에 해당되는 표현이 되는데요. 자, 이 この 뒤에 예를 들어서 人를 붙이면 명사와 이 こ라는 지시대명사를 연결하는 또 기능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마찬가지로 この人,その人,あの人,どの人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쵸, 이 사람, 뭐, 그 사람, 저 사람, 누구, 어느 사람, どの人라는 표현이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서는 誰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누구, 어느 사람이라는 뉘앙스보다는 誰 좀 비슷한 개념인데요. 음, どの人, 어느 사람과 누구라는 표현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誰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처럼 어, 이 どの人와 비슷한 개념이지만 누구라고 할 경우에 쓰이는 표현이고, 자, 이 人 대신에 이번에는 方라는 표현도 또 있는데, 자, 우리도 어느 분이라고 해서 이 人, 사람을 높여서 이야기하고 싶은 경우가 있는데, 자, 이번에는 方를 붙이면 この方라고 하면 이분, 자, その方라고 하면 그분, 이라는 식으로 분이라고 하는 표현을 만들어 볼 수가 있으니까요. 일단 여러분들은 이처럼 인칭대명사 어떻게 이렇게 활용이 되는지 함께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요, 誰がいますか라고 해서 우리 いる라는 동사, 그쵸? 사물이라, 사물 중에서도 움직일 수 있는 것들, 특히 사람이라든지 동물이 いる라는 표현을 쓴다고 했는데요. 자, います라고 하면 いる의 정중체였는데 이 표현 뒤에 か를 이번에는 붙여서 의문문을 만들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誰がいますか라고 했을 경우에는 누가 있습니까? 라고 하는 표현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요, いる와 같은 경우에는 정중체가 います였는데요. 다시 한번 체크하는 의미에서 부정형과 같은 경우에는 그쵸, いない였습니다. 그래서 또 부정형의 정중체로 가면 いません이라고 하시면 되겠는데, 자, 각각의 과저, 과거 표현도 또 만들어 볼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사람이 있었다, 없었다 라는 식으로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일단 います와 같은 경우에는 있습니다 의 정중체인데요. 이걸 또 과거형으로 바꿔볼게요. 자, います와 같은 경우에는 いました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이 す를 した라고 하면 있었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우리 부정표현 いません이었는데요. 자, 이것 또한 과거 형태로 바꾸면 いませんでした 라고 하는 표현이 된다는 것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면 또 시제를 과거인지 현재인지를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문법 네 번째 표현으로 갈게요. 자, 이번에는요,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라고 해서 一人もいません, 예, 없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いません, 그쵸? いる라고 하는 표현에 정중하게 부정을 하는 표현인데요. 자, 여기서 하나 주목을 하셔야 될 부분은 이 も라고 하는 조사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한국어의 도에 해당되는 조사인데요. 우리도 어떠한 것을 강조할 때 이것도 뭐 있습니까? 혹은 이것도 포함됩니까? 라는 식으로 도라는 조사를 써서 우리 강조를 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자, 이 一人もいません이라고 해서 한 사람도 없습니다 라고 해서 이 한 사람을 강조하는 기능으로 바로 이 も라고 하는 조사가 쓰였는데요. 제 예문을 통해서 몇 개 만나볼게요. 자, 이것도 이만행입니까? 라고 이 이것을 강조하고 싶을 때, 그렇죠. これ라고 하는 지시대명사를 써서요. これもにまん円ですか? 라고 하면, 그렇죠. 이것도 이만행입니까? 라고 하는 의문문을 만들어 볼 수 있거든요. 자, 이 도에 해당되는 조사가 바로 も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람을 셀 때 표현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일본 사람들 한 명, 두 명, 세 명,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때, 자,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일단 한 사람이라고 할 경우에는요. 자, 본문에도 나와 있는데요. 一人라고 하면 한 명을 가리킵니다. 자, 나온 김에 다 살펴볼게요. 자, 두 사람과 같은 경우에는 二人. 그렇죠. 세 사람은 三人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어, 나왔으면 감을 잡으셨을 텐데요. 자, 네 사람이라고 하면 四人이라고 해서, 자, 한 사람과 두 사람만 一人, 二人로 조금 완전히 다른 발음으로 나오게 되는데, 자, 세 사람부터는요, 우리 일, 이, 삼, 사 배우셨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이 표현 뒤에 人이라고 해서 우리 한국어의 인에 해당되는 이 人이라고 하는 표현을 붙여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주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다섯 명은 五人, 여섯 명은 六人, 그리고 일곱 명은 七人, 여덟 명은 八人, 그 다음 아홉 명은 九人, 열 사람은 十人이라는 식으로 계속해서 人이라는 표현을 붙여서 사람의 수를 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위치를 나타내는 말 몇 가지 더 살펴보고 마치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에는 옆이라는 어, 단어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横 그리고 隣, そば라고 하는 단어들이 나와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 말에 옆에 해당되는 단어들이 되겠는데 굳이 엄밀히 구분을 하자면은요. 일단 横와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바로 옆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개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横にいる라고 하면 내 옆에 누군가가 있다라고 할 때 표현이 바로 이 横라는 표현인데요.
자, 비슷한 표현으로 또 도나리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이 도나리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딱 붙은 약간 옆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도나리와 같은 경우에는 스구 도나리라고 해서 바로 옆의 개념이 이 요코보다는 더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웃사촌이라는 말을 쓰는데 우리 이웃들은 바로 내 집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이웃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는요, 이 옆집을 이야기를 할 때 이 도나리라고 하는 표현을 써서요, 오토나리상이라는 또 재밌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이 도나리라고 하는 표현을 써서 앞에 또 정중하게 명사 앞에 이렇게 일본 사람들은 오를 붙이는 걸 좋아한다고 했는데요. 그리고 사람을 나타내는 호칭이죠. 옆집도 누군가가 살기 때문에 이 상이라고 하는 표현을 붙여서 오토나리상이라고 하면 옆집에 사는 이웃 사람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또 옆을 나타내는 표현 중에 소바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자, 우리말의 곁에 해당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소바와 같은 경우에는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내 주변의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앞이 되었건 뒤가 되었건 소바니 이르라고 하면 내 근처에 있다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우리말로는 주로 곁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많이 해석이 되곤 하는데요. 자, 이처럼 내 주변을 나타내는 표현들 요코 그리고 도나리, 소바라고 하는 또 위치를 나타내는 말 있다는 것까지 저와 함께 공부를 해보셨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배우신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저와 함께 문형연습 공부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첫 번째 표현부터 보겠습니다.学校に図書館はありますか? 라고 해서 자, 학교의 도서관은 있습니까? 라는 표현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리는 의미에서 도서관은 그렇죠, 움직일 수 없는 사물이기 때문에 아르라는 표현 써서요. 자, 정중체로 아리마스 한번 바꾸고 의문문 카 붙여서 아리마스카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에 대한 대답 두 가지가 있네요. 하이, 아리마스라고 해서 예, 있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 자, 부정형은 이에 아리마센, 아니요, 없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이샤라고 해서 회사라고 하는 명사와 컴퓨터, 컴퓨터죠. 우리는 삼음절로 끝나지만 일본 사람들 이렇게 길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한 음절 한 음절 정확히 발음하시면서 저를 따라해 보세요. 가이샤니 컴퓨터와 아리마스까? 자, 컴퓨터, 그쵸. 움직일 수 없는 무생물이기 때문에 아리마스카를 써서 컴퓨터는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요. 자, 대답은 하이, 아리마스. 그리고 없을 경우에는 이에 아리마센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은요. 학교, 학고라고 하는 명사와 자, 조금 긴데요. 지도 한바이키, 자판기가 되겠습니다. 자동 판매기인데요. 자, 자동 판매기도 그렇죠. 아르를 써야겠죠. 질문해 볼게요. 학고니 지도 한바이키와 아리마스까?
그렇죠. 그럼 대답은 두 가지가 있네요. はい,あります. 있습니다. いいえ,ありません. 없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된다는 것 체크를 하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 이 번으로 갈게요. 箱の中に何がありますか? 라고 해서 상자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라는 표현 나와 있는데요. 자, 위치를 나타내는 말 中가 쓰여서 자, 그 안에 ケーキがあります. 케이크 있습니다. 라는 표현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요. 椅子라고 해서 의자, 그리고 下 우리 배웠죠? 밑이라고 하는 위치를 나타내는 말, 그리고 ゴミ箱라고 해서 ゴミ는 쓰레기이고요. 箱는 상자인데요. 쓰레기 상자이기 때문에 쓰레기통이라고 하는 재미있는 명사 나와 있네요. 자, 만들어 볼게요. 椅子の下に何がありますか?椅子の下に何がありますか? 자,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ゴミ箱があります. 그렇죠? ゴミ箱があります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개만 더 해볼게요. 映画館이라고 해서 영화관이라고 하는 명사 나와 있고요. 자, 隣라고 해서 그렇죠. 우리 배웠었던 건 옆을 나타내는 표현이었죠. 그리고 銀行, 은행 나와 있는데요. 자, 만들어 볼게요. 映画館の隣に何がありますか?映画館の隣に何がありますか? 자, 은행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해 볼게요. 銀行があります. 그렇죠. 銀行があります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세 번째 문제 볼게요. 庭, 犬, 猫라고 해서, 자, 정원, 그리고 개, 강아지죠. 그 다음 고양이라고 하는 명사가 쭈르륵 나와 있는데요. 이 명사들을 활용을 해서 庭に犬と猫がいます라고 해서, 자, 이 と라고 하는 조사로 명사와 명사를 연결을 했는데요. 자, 이 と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앞에 명사와 명사를 연결해서 우리말의 무엇 무엇과에 해당되는, 무엇 무엇와에 해당되는 그러한 표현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는요, 犬と猫が라고 했기 때문에 어, 강아지와 그리고 고양이가 라고 이 두 가지 사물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이 に라고 해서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과 と라고 하는 무엇 무엇과 라는 표현을 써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動物園이라고 해서 동물원이라고 하는 명사 나와 있고요. 자, 동물원이니까 동물들 많이 나오겠죠. 자, ゾウ라고 해서 코끼리에 해당되는 명사 나와 있고요. 자, ライオン, 그쵸. 사자라고 하는 명사인데요. 자, 동물원에는 코끼리와 사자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코끼리, 사자 두 이 동물 다 움직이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떤 표현을 써야 될까요? 그렇죠. いる라는 표현 써서 자, 정중체로 います를 쓰는 건데요. 動物園にゾウとライオンがいます라고 하면 그렇죠. 동물원에 코끼리와 사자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이 되겠고, 자, 이번에는요. 학교, 学校라는 표현과 先生, 선생님, 그리고 生徒라고 해서 학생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生徒라고 하는 단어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자, 우리는 학생이라고 하면 学生라는 표현으로 여러분들 어, 친숙하실 거예요. 그런데요, 이 生徒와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는 좀 중학교까지의 이제 학생들을 가리켜서 또 生徒라는 표현으로도 이제 나타내곤 하거든요. 자, 이 세 가지 명사를 써서 学校に, 그렇죠. 先生と生徒がいます라고 하면 학교에 선생님과 학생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볼게요. この会社に外国人は何人ですか? 라고 해서 이 회사에 외국인은 몇 명입니까? 자, 인원을 묻는 표현 나와 있습니다. 자, 답은요. 네 명 있습니다. 四人います라고 해서 우리 세 명부터는 人이라는 표현 앞에다가 우리 숫자 세는 것만 붙이면 됐었죠. 주의해야 할 것은 한 명, 두 명이었는데요. 한 명은 一人, 두 명은 二人였죠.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女の人, 一人라고 해서 여자분 그리고 한 명이라는 표현으로 제가 예문을 만들어 볼게요. この会社に女の人は何人ですか? 라고 하면 이 회사의 여성분은 몇 명입니까? 라는 질문이 되겠는데요. 자, 대답해 볼게요. 한 명 있습니다. 라고 할 경우에는 그렇죠. 一人います 라고 해서 홍일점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정사원이라고 하는 표현 나와 있네요. 正社員이라고 있는데요. 자, 그럼 어, 반대로 정사원이 아닐 경우에는 그쵸. 계약직 사원을 가리켜서는 일본어로는 뭐 アルバイト라는 표현으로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는 정사원이라는 표현을 써서 会社にこの会社に正社員は何人ですか? 라고 하면 자, 여덟 명 있습니다. 여덟은 八였죠? 人 붙여서 그렇습니다. 八人います라고 하면 여덟 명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어, 존재 표현이라고 해서 일본어의 ある, いる라고 하는 표현 어떻게 구분하는지, 그리고 한정 표현이라고 해서 무엇 무엇만, 무엇 무엇 밖에 라고는 어떻게 나타내는지, 그리고 인원수를 세는 표현까지 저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皆さんさようなら.